하나 다운. 두 팀이고 두 마리거든, 두 마리.
하나 kill. 오! 아, 닦아.
어이 어이 타스 살살 하라고. 너무 약하니까.
어이.
<laughs>
너무 사기하고.
하면 오버킬이지.
헬기 한 대 지나가네. 어?
어, 뭐야?
네. 많다. 아이고. 하나 기절. 하나 전멸이고 한 팀 더. 아, 팀장?
뭐야?
Repositioning.
씨발 할 게 없어. 보인다. 갑바빵?
컷.
갑바빵 컷? 사커 찍었어.
Nice. 하나 더. 붙여볼게 이거. 무인틈.
I need recon on my position.
빨점 보이지?
음, 확인.
좀 더 뒤쪽.
여기.
컷.
Nice. East, east.
우리 아래 오토바이, 우리 아래 오토바이.
Let's head for the safe zone.
확인.
나온다.
두 대, 세 대?
Got one.
Nice.
우리 앞에 상점 생겼다 그래도. 어, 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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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어. 아, 확인 확인.
아, 제발. 아, 나스케테. <laughs>
하나 펑. 들어와 들어와. 1평집.
두 마리 두 마리.
하나 펑 갑바펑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가방방 다운.
4팀. 어, 야!
와.
Sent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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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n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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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.
Sentry gun.
저거 뭐야 저거. <laughs>
Sentry. 이거 어떻게 먹어 템?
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 뒤로 빠져와봐.
뭐?
도망쳐 도망쳐 도망쳐. 다른 데 가, 다른 데 가.
<laughs> Nice.
네, 네, 먹자 먹자 먹자.
뒤에 도로에 차?
어, 확인.
상점 오는 거 같지 않아?
그니까 느낌이.
야, 내려봐.
유선자 무력화? 하나 다운. 다 컷.
Nice. 아, 잠깐만. 도약 근접 신간지래?
어, 저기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
개.
난 레스토랑 하나 있어.
이동수단 무력화?
레스토랑 2층 기절?
하나 다운.
레스토랑 2층 기절?
들어가요. 천천히.
다 컷 레스토랑.
Nice. 아유, 너무 강한데 우리? 능선사를 자꾸 까부네. 우리가 예절 교육 좀 시켜줄까?
능선이 아니라 이쪽이었는데 popping 쪽?
파핑 쪽이었다고?
어, popping 좀 더 뒤에? 맞네. Popping 담벼락 있었어. 나무 담벼락.
확인.
하나 다운. 두 팀이고 두 마리거든, 두 마리.
하나 확kill. 오! 아, 닦아.
어이 어이 타스 살살 하라고. 너무 약하니까.
어이. <laughs> 어이, 어이.
<laughs>
나 너무 강력하다고.
아유, 너무 센데 우리.
줄 테니까 그래도 사고 싶은 거 좀 사.
난 널 사고 싶어.
어이, 어이. 난 너무 비싸다고.
<laughs> 강해서 가질 수 없어 이 남자. 헬기 헬기.
하나 내렸다고?
하나 뛰어내림. 피 없는데?
잡았다고?
<laughs> 어이 어이 살살 하라니까.
<laughs>
아유 미치겠네 진짜.
사람?
오케이. 하나 다운이고.
다운임? 아, 저거. 다컷.
나이스.
우리 이거 빨리 뭐 확산탄이나 뭐든 뭐 사가지고 뛰자 이거.
이거 돈 줄게, 돈 줄게. 확산탄 샀다 나.
나도 확산탄 살게. 이거 필요해야 해서.
어디로 올라가야 되냐 근데 이거? 이거 레펠 있지 않나? 못 올라가나?
이쪽 편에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아래로 쭉 들어가가지고 여기?
아 그래?
여기 주핑? 그거 타야 돼. 그거 아니면 나 가스 사야 돼.
오케이 오케이.
내 기억으로는. 가물가물해 근데 지금. 그래서 너무 불안해.
아, 우리도 가물가물해.
지금 너무 불안해 그것 때문에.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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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여기. 헬기 정류장 여기. 가스 아파. 나 찍혀 UAV. 하나 기절 소방서.
가자.
여기, 여기, 여기 정확히.
섬광.
아, 하나 기절 위에. 아래 하나. 아래도 기절. 와우.
잘 밀었다 이거.
2대 2대 1이야. 뭐야?
어?
죽었다. 2대 2.
2대2.
2대 2. 근처에서 죽었는데?
응.
아, 여기 있다. 하나 기절 저기. 저 핑 찍은 거 기절. 확산탄 박아놨어 저핑에.
라스트?
라스트 옥상에, 옥상에.
라스트 거기? 옥상?
똥타워, 똥타워, 똥타워. 왼쪽에 기절시킨 거 확산탄 까는데 스킬 안 들어옴.
노핑이 있거든?
바로 옆에 있다. 아, 크랙. 이거 확산탄에 킬이 안 들어오네. 라스트?
아니, 사실 내려온 거 같아. 이 정도 안 보이는 거면.
내가 데스 캠 마지막에 봤을 때도 저거.
아!
너무 아쉽다. 까비, 까비.
아! 까비. 아, 챔피언이 될 수 있었는데. <laughs>
아, 확산탄 산게 판단 미스였다. 아, 공습을 쐈었어야 되는데. 이제
이건 뭔데 뭐 너무 잘해버리면 인간미가 없으니까 살짝 이런 인간적인 실수를 범해주는 거지. 살살 해준 거지. 너무 강하면 재미없잖아.
<laughs> 봐줬어?
<laughs> 어?
<laughs>
압도적인 강함은 재미없는 법이거든. <laughs>
아, 오글거리는데 간지가 나는구만.
누가 내 도약지를 밟았는데? 2층에?
나왔다 하나.
갑바한데?
컷. 하나 더.
하나 잡고.
조금 때려놓음.
나 정적.
나도 정적. 이 새끼 트럭 탔다.
엄마? 핑집에도 하나. 파핑집.
파핑 확인. Crack.
컷.
Nice.
살살 하라니까? <laughs>
무슨 소리야. 당신이 나. <laughs>
미치겠다 진짜.
어질어질하다. 아.
아유, 정신을 못 차리겠네 진짜.
<laughs>
AR SMG 하니까 게임 템포가 훨씬 낫구만. 앞에?
사람.
나이스 컷. 두 마리.
오, nice 노인.
아, 뛴다.
오른쪽 확인.
보여?
Crack. 다운.
어허, 내가 뒤에 오는 애 볼게.
기절했어. 앞에 기절했어.
뒤에, 뒤에.
전멸 전멸.
나이스.
그만. 어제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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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Crack. 컷. 한 명. 둘 남아. 어, 앞에 있다. 여기 능선에.
어허.
스나 crack.
컷.
Nice. 그 이게 1평집 쪽으로. 왼쪽.
이거 오른쪽 한 번만 볼게.
Crack. 와.
뒤로 기어와봐. 먹어. 하나 더 풀어놓을게. 이것도 챙겨.
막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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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루.
오케이, 오케이.
Crack. 기절 막루.
Nice, nice.
하나 확kill 막루에.
걔가 last인가 본데?
아래.
2대1이거든? 요 ping? 여기 안에. 갑판대?
컷.
보이지? Nice!
오, 이겼다.
우, 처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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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새끼.
아니, 확kill 당했어, 확kill.